두산에너빌리티 진단해 보겠습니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의 최근 3개월 주가 추이를 보고 계시고요. 9월, 10월, 11월 현재까지입니다. 자, 9월 한 달 계속 횡보하던 주가가 10월 들어서 상당히 좀 탄력성 있게 레벨업을 했었죠. 거래량도 늘면서 좋은 흐름이 보였는데 11월 들어서는 10월 달에 상승분의 상당 부분을 좀 반납했습니다. 좀 쉬어가는 모습이 좀 이어졌죠. 그래서 뭐 최근같이 계속 이렇게 좀 쉬어가는 흐름이 이어지는데 두산에너빌리티 다시 반등할 만한 재료는 있는지 아니면 좀 더 쉬어가야 되는 종목인지 이따가 탐방 리포트를 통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3개월 동안 증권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향후 1년 목표 주가 평균값을 보니까 10만 3,700원, 현재가 대비 상승률 38.26% 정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탐방 리포트 한번 볼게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자, 9월 이후 내 목표가 8만원, 89,000원. 뭐 제시하고 있고 11월 들어서 10만원 넘는 내 목표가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만원, 10만 2천원, 10만 3천원, 10만 4천원. 가장 최근에 또 11만원까지도 제시되고 있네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가장 최근에 요 리포트. 매년 14조 원 이상의 신규 수주로 value re-rating이라는 제목의 리포트가 있는데요. 요 리포트의 핵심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어떤 회사냐면은 원자력, 그리고 가스터빈, 뭐 수소나 신재생 에너지까지 에너지 전반을 아우르고 있는 국내 최대 발전 설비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글로벌 원전 발주가 좀 증가하고 있죠. 그리고 북미 가스터빈 시장 회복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장기 성장성이 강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웨스팅하우스와의 협력이나 뭐 SMR 사업 참여 같은 구조적 성장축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두 줄 요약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글로벌 원전과 북미 가스터빈 수요 확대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글로벌 그 원전 수요가 다시 좀 증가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대형 원자로나 뭐 주기기 공급 기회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을 중심으로 가스터빈의 발전 투자가 재개되면서 두산에너빌리티의 고부가 가스터빈 사업이 회복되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제 원전과 가스터빈이라는 핵심 사업이 동시에 사이클 초입에 들어갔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 살펴볼게요. 웨스팅하우스 협력과 SMR 성장으로 장기적인 구조적 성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웨스팅하우스의 협력을 통해서 글로벌 그 원전 EPC 그 주기기 공급 참여 가능성이 확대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SMR은 세계적으로 초기 투자 사이클이 열리고 있기 때문에 뭐 장기적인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다. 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기존의 뭐 대형 그 원전 중심에서 SMR은 소형 모듈 원전이죠. SMR로 이제 시장이 다변화되고 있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의 뭐 기술과 제조 기반이 구조적으로 레벨업되는 구도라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아랫단에서 좀 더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을 살펴볼게요. 자, 먼저 2025년 신규 수주 14조 원 이상 달성이 가능하다라는 내용 쭉 나와 있죠. 특히 체코 두코바니 신규 원전 수주가 4분기에 4조 원 이상 예상되고 시공 참여분은 2020년 상반기에 추가 반영될 전망이다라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빅테크 대상 380메가와트급 가스터빈 2기 공급 계약이 체결되었고 북미 데이터 센터향 수요 폭발에 따른 구조적 성장 기반을 확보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전과 가스터빈 전방산업 호조로 두산에너빌리티는 앞으로 매년 14조 원 이상의 신규 수주 달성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원래 주요 수주 내역을 보니까 뭐 중동, 베트남, 국내 원전 기자재 같은 대형 프로젝트가 다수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해외 원전 수출 확대와 웨스팅하우스 연계 수혜도 기대된다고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의 조인트 벤처 논의로 미국 원전 시장 진출 가속이 기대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렇게 원전 건설을 좀 대규모로 좀 계획 중에 있는데요. 자, 이로 인해 보니까 이제 웨스팅하우스가 핵심 기자재 제작 능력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와의 협력도가 높아질 거다라고 하고 있죠.
자, 그리고 뭐 폴란드, 불가리아, 미국 같은 이런 AP1000 기반의 신규 원전 프로젝트의 기자재 발주가 2020년 내년부터 이제 본격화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중동에서도 아랍에미레이트 바라카 원전 수행 경험을 기반으로 사우디 등 원전 수주 가능성이 확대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SMR 수주 모멘텀도 본격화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뉴스케일, 엑스에너지, 테라파워 같은 글로벌 SMR 프로젝트 추진이 현실화되면서 기자재 공급 가능성이 확대되고 있고, 그래서 지금 보니까 두산에너빌리티는 연간 한 20기 SMR 제작이 가능한 전용 생산 설비 투자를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제 착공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지금 SMR 소형 모듈 시장 자체가 이제 성장 초기 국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량 생산 체계를 확보한다면은 앞으로 길게 볼 때 이제 성장성이 더욱 가속화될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실적과 구조적 성장 전망이 나와있는데, 매출액은 2020년 18조 원, 영업이익은 1조 2,500억 원을 전망하며 원전과 가스터빈 비중 확대로 영업 레버리지가 강화될 걸로 보고 있네요. 그 수장고는 2024년 약 22조 원 수준으로 증가 추세이고 신규 원전과 가스터빈 발주가 이어지면서 구조적 성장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도 쭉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상세 보기를 클릭해서 리포트 원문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리포트 원문을 보시면은 저 앞에서 우리가 뭐 핵심 내용 보기에서 봤던 내용들 쭉 이렇게 풀어서 서술하고 있죠. 그래서 전방산업 호조로 앞으로 매년 신규 수주 14조 원 이상 달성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요 아랫단에도 앞에서 봤던 내용들 쭉 나와 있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를 이해하는 데 필요한 이런 자료들도 리포트 문을 보면은 그렇죠, 표나 그래프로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관심 분들은 리포트 문을 통해 이 자료까지 확인하신다면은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두산에너빌리티 살펴봤습니다.